오늘은 당신입니다. 오늘은 최은화 위원을 추천합니다. 나도 엄마입니다. 우리 이세를 위한 조선국 자립조선기반에 대하여 적극적인 제안과 제시합니다. 나는 다음과 같은 경력을 가지고 있는 엄마. 나는 아래와 같은 시의 사업을 엄마들에게 자랑합니다. 다음 1. 아이오의오시연맹 자문위원 2. 한국지지재산관리심사위원회정 회원. 3. 지역언론사 대표, 제오 한국의 유산. 4. 기본문화를 선도하는 기업, 김만성 조수. 5. 언론인 경찰감시단 지역단장 6. 언론인, 제오 한국의 유산 제오 IYOC. 7. 교육기부 프로그램 수행자 교육기관 한국지식재산관리심사위원회 8. 2012-2018 한국의 유산 발굴 조사사업 추진위 동포어린이사업단 자문위원 9. 동포어린이사업단 추진위 산하중국동포어린이사업단 추진위. 추진위원